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LG전자 2025 그램 15 최신 라이젠 AI 탑재 노트북 에센스 화이트 디자인의 15인치 화면으로 시원함을 더했어요. 512GB 저장 공간과 16GB 메모리로 넉넉하게 윈도우 11 홈과 함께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그램 14 화이트 에디션. 쾌적한 14인치 화면, 넉넉한 16GB 램과 512GB SSD로 완벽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신 윈도우 11, 뛰어난 가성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29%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2025년형 LG그램 AI 14 최첨단 코어 Ultra5 프로세서와 16GB 넉넉한 메모리로 더욱 강력해졌어요. WUXGA 고화질 화면으로 선명함을 더하고 에센스 화이트 색상과 256GB SSD로 세련된 디자인과 쾌적한 사용성을 선사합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LG그램 Pro AI 16. 지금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노트북을 38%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16Z90TP 모델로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LG그램 15 인텔 i5 윈도우 11 Pro 초경량 디자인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512GB NVMe SSD 탑재로 놀라운 속도를 경험하세요. 놀라운 가격 할인.